안녕하세요, 란쟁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하우스 난실에 들러서 어, 배양 중인 어, 복륜에 대해서 한번 영상에 담아봅니다. 음, 이 앞에 있는 개체는 음, 지금 이렇게 보시면 한쪽에 신화가 하나 달려 달, 어, 올라오고 있고요. 네, 벌브가 하나 있습니다. 벌브가 하나 있고요. 어, 산지는 진주입니다. 예, 진주에서 어, 한 산채한 지는 한 사, 오 개월 정도 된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어, 처음에 출하할 때 예, 삼 반 조복륜이었습니다. 이렇게 어, 모촉에는 복륜 무늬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반성에 어, 복륜 무늬가 잎장마다 호복륜으로 이렇게 잘 들어가고 있고요. 네, 들어 있는데 어, 조금 아쉬운 건 발색 복륜인 듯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선으로 나온 복륜들은 이쪽에도 이렇게 보시면 떡잎에, 치마잎에 한쪽으로 호복륜식으로 들어있고요. 어, 삼반성이 많은, 예, 삼반 복륜으로 보여집니다. 삼반 황복륜. 근데 신화가 이렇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가 하나 올라오고 있는데 어, 발색으로 보여지는 이유는 잎 끝으로 이렇게 많이 몰려 있고요. 무늬가. 그러니까 이게 선으로 나왔다면 이 밑, 그 복륜이라면 이 시작점 요부터 해가지고 밑으로 <clears throat> 성장하면서 어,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복륜 무늬가 잘 들어있을 텐데 어, 그렇지 않은 점을 보면은 예, 발색으로 보여집니다. 어, 성장하면서 햇빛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발색이 되는, 처음에는 산반성으로 나왔다가 이제 어, 햇빛을 받으면서 이제 발색이 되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이쪽에 이제 신화가 이렇게 보시면 신화를 이렇게 선으로 나왔다면 이 처음에 무늬, 신화 무늬에 표현이 될지는 모르겠네요. 어, 복륜 무늬가 들어 있어야 되는데, 자, 한번 잘 보겠습니다. 복륜 무늬로, 무늬로 보기에는 좀 많이 아쉽고요. 복륜은 안 들어가 있습니다. 안 들어가 있는데 잎마다 이 스프라이트식 줄로 산반성을, 산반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삼반이고요. 어, 요게 이제 소멸이 되지 않는 후에 발색이 되는, 예, 발색 복륜으로 보여지네요. 햇빛을 받으면서 어, 이 산반에서 지금 산반성을 많이 갖고 있어요. 산반이에요. 산반인데 어, 이 끝으로 이제 복륜 무늬를 어, 가지게 되는, 예, 발색 복륜으로 보여지고요. 이쪽에 보시면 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네요. 산반 발색 복륜으로 보여집니다. 예, 산반 발색 복륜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좀 많이 내심 아쉽습니다.
어, 요게 이제 성촉이 되면 얼마나 무늬가 잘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 타겹, 타겹 주변에 이 주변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무늬가 잘 들어있는 그쪽으로 신화가, 자마가 이렇게 올라오고 그다음에 신화가 어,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기 때문에 무늬는 나올 것 같습니다. 예, 무늬는 잘 나올 것 같은데 이런 발색 복륜은 어, 제 생각에는 이제 꽃에, 그러니까 이제 복륜은 복륜화가 피는데 어, 발색 복륜은 이제 선으로 나와서 소멸되는 개체가 아니기 때문에 복륜화를 기대를 할 수 있을 아, 하, 어, 기대를 조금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무늬 여배로만, 어, 여배품으로만 이제 무늬만 잘 발현이 된다면 어, 좋을 듯한, 예, 그런 난초로 보여지네요. 꽃까지는 <clears throat> 기대가 안 되는, 예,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그래도 어, 무늬가 잘 발현이 된다면 어, 지금 모촉의 키가 어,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예, 삼십 센티미터 가량 되는데 어, 햇빛 일조량을 좀 주면서 키를 많이 줄이고 어, 변을 조금 발전을 시키면 어, 그래도 어, 발색 복륜이라고 하더라도 어, 좋은 개체의 어, 종자목으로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지고요. 음, 우선 어, 조금 <clears throat> 키를 좀 많이 줄이고 줄이면서 이제 잎을 좀 많이 넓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꽃을, 꽃은 기대가 안 되지만 그래도 여배, 어, 여배품으로 좀 잘 발전돼서 어, 배양이 되길 또 기원함, 기원하고요. 음, 란쟁이티비였고요. 예. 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 좀 드리면서 오늘은 현충일입니다. 어, 공휴일, 예, 좋은 시간 되시길 <clears throat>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